그 군사 인증 앞에서 저희가 대.
네. 근데 원샷
흐르는 강물을 거꾸로 꼭 한 번만이라도
누르고, 아니, 누르고 있었는데 야, 이거 이거 한번 터지면 이게 잘 안 안 멈추더라고요.
알았으면 좋겠구나. 예, 고맙습니다.
저희 부모님이
그
함경남도 있습니다. 저는 아버지에 대한 그게 기억이 그 흑백 사진 하나밖에 없어요.
레퍼토리.
내가 왜 여기 와서 지금 이, 이게 진짠가? 근데 내가 왜 여기 와 있어야 돼? 우리 엄마가, 우리 아바이가 여기 있어야 되는데 왜 내가 여기 저러면서 엄마 얼굴이 훅.
음, 음.
너라면 할 수 있을 거야.
편성을 쓰면 돌아다니면서 대문 돌아다니면서 강산에!
할 수가
아, 그분도 그렇게 잘 드세요?
그게 바로 너야. 굴하지 않은 보석 같은
강산에!
마음이 있으니.